이, 이 음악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제가 드린 영상 중에 미니언즈가 노래 부르는 영상이 있어요. 여기 미니언즈 바나나 송이 있어요. 아, 바나나 송 맞나? 아니, 바나나 송이 있어요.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그래서 얘를 어, 맨 위에 올릴 거예요. 맨 위에. 맨 위에. 일 번보다 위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은 일 번 위에 창을 만들어줘야겠죠. 오른쪽 누르고 Insert Video Track 혹은 Control Shift 누른 상태에서 Q를 누르면 창이 생기죠. 그럼 얘를 어떤 할 거냐면요. 첫 번째 이미지 나오고 두 번째 이미지 나올 때 있죠. 트랜지션 끝나는 이 부분부터 나오게 하려고 그래요. 쟤를. 그럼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럼 한번 플레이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나와요. 우선 두 가지죠. 밑에 영상이 안 나오고 미니언즈 노래가 안 들리잖아요. 너무 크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합성을 할 거니까 지금 뒤에가 녹색이죠. 녹색. 그린이에요. 왜냐면 합성할 때는 색깔을 뒤에 배경을 우리가 빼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합성할 때 뒤에 색깔은 일반적으로 많이 안 쓰는 색들을 쓴단 말이에요. 이런, 이런 식으로 아주 그린색 같은 거는 일반적으로 잘 안 써요. 그러니까 다 빼버려도 어, 다른 이미지들이 영향을 안 받아요. 만약 근데 미니언즈가 만약 있는데 미니언즈가 피부색이 지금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피부색이 만약에 그린이야. 그럼 배경을 그린하면 안 되겠죠. 그린 빼면은 이거 이 색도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블루 스크린은 얘기 많이 하잖아요. 왜냐면 블루 많이 쓰는 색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블루 스크린에 쓰는 그 블루 이런 것들은. 근데 이거를 무조건 배경은 무조건 그린이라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내가 편집하려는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지. 어? 이게 그린 계열의 영상인데 그린을 넣으면은 바보죠, 이거는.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 영상은 그린이 없으니까 쟤를 색깔을 빼려고 해요. 색깔 빼는 거는 비디오에프엑스에서 비디오에프엑스에서 크로마키라고 있어요. 여기 크로마키 있죠. 그러면 크로마키에서 디폴트도 되는데 이미 그 그린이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그럼 그린을 할게요. 그린을 가지고 첫 번째 영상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색이 빠지죠. 색이 빠지는데 저는 미니언즈가 우측 우측 하단에 있게 할 거예요. 아니, 우측 상단에 조그맣게 나오게 할 거예요. 조그맣게. 그럼 미니언즈를 줄여주면 되겠죠. 줄이는 건 어떻게 줄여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벤트 팬클럽 들어가서 여기서 줄이는 게 있죠. 여기서 엄밀히 따지면 줄이는 게 아니고 이 포지션 창을 키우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키우는 거죠. 키우면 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물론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보통 내가 잘 판단해야 돼요. 그 이미지에 들어가서 이벤트 팬업으로 줄일 건지 아니면 이 트랙 자체를 줄일 건지. 트랙 자체를. 만약에 내가 미니언즈 끝난 다음에는 또 다른 캐릭터가 나와서 노래, 노래를 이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는 트랙이 다 어차피 조그맣게 맞춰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트랙을 그냥 자, 트랙 자체를 줄여주면 좋아요. 트랙 자체를. 여기 트랙 있죠. 트랙에서 네 번째 보면은 이제 어, 트랙 모션이라고 있잖아요. 요걸 가지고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모서리에서 줄이면 이렇게 줄여지잖아요. 그 얘를 우측 상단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근데 문제는 이게 아까는 몰랐는데 줄이고 보니까 옆에 좀 검정스럽게 색깔이 남아있죠. 티가 합성이 깔끔하게 안 됐잖아요. 깔끔하게 안 된다고요. 항상 이게 잔상이 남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없애줘야 되는데 이거 없애는 방법은 다시 비디오fx 창 들어가서 뭘로 하냐면요. 로우하고 하이가 있죠. 요걸로 맞춰주는 거예요. 보통 로우를 좀 올려보세요. 올리면 밝기가 들어가면서 살짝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심하게 하면은 원상 이 캐릭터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좀 적당하게 좀 빼고, 예. 내가 알아서 조합, 조합을 해야 돼요. 하이하고 맞춰갖고 대충 이 정도 누르면은 별로 티 안 나게 들어간 것 같죠? 그럼 이제 플레이를 해볼게요. 어, 근데 보니까 미니언즈까지는 좋았는데 그 앞에는 앞에 에이제이 Addiction 같은 경우는 지금 색깔이 안 빠졌잖아요. 그쵸? 이건 왜냐면 당연히 안 빠지죠. 그린이 아니니까 블랙이잖아요. 그럼 블랙을 빼면 돼요. 여기는 이 부분은. 그런데 그냥 블랙을 누르면 안 돼요. 왜냐면 영상이 지금 하나죠. 하나이기 때문에 블랙을 누르면은 이 뒤에 미니언즈까지 블랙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라야죠. 여기서는요. 그냥 이, 이 부분 끝나는 부분에서 대충 한 이쯤, 이쯤 된다고 치고 이 부분에서 여기서 S로 딱 스플릿 잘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만 따로니까 여기에 다시 어, 비디오FX 크로마키에서 이번에는 디폴트, 블랙이 없으니까 디폴트를 여기 줘보세요 한번. 디폴트를 준 다음에 지금 기본 세팅이 컬러가 블루죠. 이 블루를 클릭한 다음에 블루, 블루를 클릭해 보세요. 네. 그러면 옆에 스포잇이 있죠. 스포잇. 여기서, 여기, 여기서 블, 여기서 색깔을 맞춰도 되고요. 여기, 여기서 색깔을 조절해도 돼요. 검은색을. 검은색 조절해도 검은색이 빠지죠? 이렇게. 근데 만약에 색깔이 애매한 색깔이야. 뭐 모르겠어. 그럴 때는 그냥 스포잇 누른 다음에, 스포잇 누른 다음에 스포잇으로 여기 밖에 찍어, 찍어주면 돼요. 여기를. 그러면 검은색이 이게 빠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끄기 전에 지금은 뭐 깔끔하게 됐는데 스포잇으로 하면 깔끔하게 빠져요, 거의. 근데 스포잇 안 하고 그냥 검은색으로 했으면 또 잔상이 남거든요. 그러면 또 로우하고 하이 잘 이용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되게 해주는 거예요. 이제 트랙 창을 조금만 더 밑으로 옮겨서 다시 플레이를 하면은 그 미니언즈들 노래를 부르거든요. 그러면